3 9 6 9번으로 문자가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유혜진입니다. 저는 다시 만제도에서 3시 새끼 촬영하고 있습니다. 차승원 씨랑 손오준 씨랑 이진욱 씨와 함께 백캠 듣고 있는데요. 와, 마돈나의 라이슬라 보니타 나오면 아주 분위기 있는 저녁 시간이 될것 같은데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좋은 음악 감사드립니다. 오, 지금 촬영하고 있군요. 야, 그, 그 멀리서 이게 방송이 들리는 거예요? 아, 미니로 듣나? 알겠습니다. 1, 2부 시간 다 돼가지고요. 7곱시땡 하면 첫 곡으로 보내드릴게요. 저, 차승원 씨하고 이진욱 씨, 손호준 씨. 이렇게 해야 주민등록번호 순위인 것 같은데. 아무도 해주시고요. 3부 다시 만납니다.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나코 영어 초보자의 문제는 단어들이 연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아! 답은 시원스쿨. 단어 연결만 잘되면 왕왕 초보라도 영어 진짜 잘할 수 있어요. I wanna go and get some coffee. 영화는 시원스쿨. 아 멘붕, 영어 폭망, 수직 보카 모름 수직 보카 목미 수능 직방 수직 보카. 수능에 많이 나오는 어휘부터 집중 공략하세요. 출제빈도 순으로 정리된 수직 복합 이거 수능각 나오는데? 수능 완성. 수직 복하. 고마워, 고마워. I'm 만제도에서 참바다 유혜진 씨가 청해주신 3969번으로 청해주신 마돈나의 라이슬라 보니타였습니다. 분위기 있는 저녁 시간이 될 듯하다고 하셨는데 오늘 저녁 메뉴 뭡니까? 궁금해서요. <laughs> 조이영현씨 만제도에서 국자들고 마당에서 동실 동실 실록 실록 그루브 있게 춤추고 있는 장면이 눈에 선합니다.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예. 근데 저 많은 분들이, 유해진 씨랑 같이 듣, 듣겠다고 좋아하셨는데, 딱두분 불만. 2201번. 흠, 치. 아저씨, 친분이 있다고 문자 바로 읽어주시네요. 음. 또한 분, 9428번. 와, 연예인이라고 사람 차별한다. 예. 사람 차별하는 거 아니고요. 예. 제가 여름에 휴가 갔을 때, 아, 아니구나 아그 그전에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아 여하튼 다른 분입니다 이거 아, 유해진 씨랑 관련이 있긴 한데 다른 분이고 유해진 씨 지난번에 방송 출연하셨을 때 김윤석 씨하고 함께 나오셨잖아요 그때 저 언제든지 신청곡 하라고 제가 얘기 드렸거든요 백캠 절친인데 뭐이 정도는 예. 자 광고 뒤에는 백캠 절친 <laughs> 김세윤의 영화음악 진행합니다. 3부, 4부, SK 유레카, 제규얼 랜드로바 코리아, 이 편한 세상 용인, 웹젠 뮤 오리진, SK 브로드밴드, 이 편한 세상 한강 신도시 2차, 영진 구론산 마몬드, IS 동서, 넥센타이어, 시흥 배곧 한라비발디, 페이코, 르노 삼성자동차, 부영주택, 신신파스RX, 롯데건설에서 함께합니다.